일단 P350 다이나믹 SE 모델이 1억 2,860. 와, 매력이 있어요. 일단 매력이 있어요. 여기서 추가적으로 더 할인이 들어간다 그러면 더 매력이 있겠죠. 안녕하세요. 링크드카의 김PD입니다. 오늘은 랜드로버 프로모션 가이드 가지고 왔습니다. 랜드로버가 과거에는 할인이 없기로 유명했는데 최근에는 뭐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할인을 유연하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랜드로버에는 크게 레인지로버, 디펜더, 디스커버리 이렇게 세 가지 브랜드가 있죠. 세 가지 브랜드들의 전차종에 대해서 할인 프로모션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랜드로버의 자사금융, 타사금융에 대해서 짚어드리고요. 그 다음에 리스를 이용했을 때의 경제적 이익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랜드로버 전차종 프로모션 내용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링크드카의 서비스죠. 5가지로 정리해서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저희가 금융 에이전시이기 때문에 금융사 조건 비교가 가장 첫 번째로 저희가 잘하는 겁니다. 30개 이상 금융사들의 이율, 잔존가치 비교해서요. 가장 좋은 조건의 금융사 선택하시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딜러들의 프로모션 비교해서요. 가장 높은 할인 조건으로 차량 출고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 유튜브 운영으로 광고 홍보비를 최소화해서 고객님들에게 조금 더 많은 혜택을 돌려드리고 있습니다. 출고 서비스 부분이 그런 부분들이 되겠죠. 그리고 네 번째로 모든 차량은 공식 딜러사를 통해서 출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좀 오해를 하시는 부분들이 저희 링크드카 같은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차량을 구매를 하면은 중간 단계의 영업 조직이 한 단계 끼니까 마진이 더 붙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으신가 봐요. 그런데 차량의 수입을 하고 판매하는 역할을 하는 것이 딜러사가 하는 역할이고요. 그 다음에 자동차 금융을 취급하는 것이 저희 같은 금융 에이전시가 하는 역할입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딜러사에 방문을 하셔서 차량을 구매를 하셔도요, 자동차 금융은 요즘엔 다 이용을 하시잖아요. 할부든 리스든. 그러면 그 자동차 금융 서비스를 이용하기 위해서는 저희 에이전시를 통해야 됩니다. 딜러사들도 마찬가지로 저희 에이전시가 차량을 출고하기 위해서는 딜러사를 통해야 됩니다. 서로 하는 역할이 다른 겁니다. 저희가 어떤 중간 단계의 영업 조직이 아니라 딜러사와 금융 에이전시는 서로 하는 역할이 다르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순서의 차이다. 딜러사를 먼저 선택을 할 거냐, 금융사를 먼저 선택을 할 거냐, 이렇게 순서의 차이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쉽게 이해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로 저희 전문 분야죠. 리스 승계 만기 지원. 리스를 중간에 해지하시게 되면 손실이 좀 많이 발생을 하는데, 이런 경우 손실을 최소화시켜 드리기 위해서 리스 승계를 지원해 드리고요. 그 다음에 리스가 이제 종료되셨을 때 인수가 유리하신지 반납이 유리하신지 저희가 또 다 계산해서 인수 반납 처리도 저희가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사금융과 타사금융에 대해서 설명드리지 않을 수가 없죠. 랜드로버 같은 경우는 KB캐피탈이 자사금융이에요. BMW는 BMW 파이낸셜, 벤츠는 벤츠 파이낸셜, 아우디는 아우디 파이낸셜이 자사금융이고요. 그래서 자사금융을 이용하시면 차량가를 조금 더 할인해 준다던가, 뭐 리스료를 지원해 준다던가, 무이자 혜택을 준다던가 이런 식의 추가적인 혜택이 있고요. 타사금융을 이용을 하시면은 여러 가지 금융사들의 조건을 비교를 해보고 가장 조건 좋은 금융사를 선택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장점으로는 심사 승인이 잘 나는 금융사를 선택할 수 있다는 또 장점이 있습니다. 모든 분들이 신용도가 좋아서 다 심사 승인이 나면 좋지만 금융사 중에서는 까다로운 금융사들도 존재를 하기 때문에 심사 승인이 비교적 유연하게 날 수 있는 금융사를 선택하셔야 되는 분들도 있으시거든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도 타사금융을 많이 이용을 하십니다. 그래서 저희가 오늘 보여드리는 할인 프로모션 내용에도 자사금융은 얼마, 타사금융은 얼마라고 해서 별도로 표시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리스를 이용하면 경제적인 이익이 있으니까 리스를 이용하시겠죠. 뭔가 이익이 있으니까. 어떤 이익이 있는지 네 가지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현금 유동성 확보. 리스를 이용하시면 초기 비용 0원에도 진행이 가능하시죠. 그리고 잔존 가치를 설정해서 매월 납입하시는 금액을 줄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일명 금융 레버리지 효과가 나타나죠. 그러면 쓰실 수 있는 현금을 조금 더 확보하실 수가 있죠. 그래서 그 확보한 현금을 가지고 사업에 이용하시거나 투자에 이용하신다면은 결국 그것이 더 경제적인 이득이 되시는 경우, 더 많은 현금을 확보하시기 위해 리스를 사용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현금이 많으셔서 현금 확보적인 부분보다는 금융 비용을 낮추고 싶으신 경우, 이런 경우에 리스를 또 많이 이용하십니다. 이런 경우에는 보증금을 높이시고요. 잔존가치를 낮추셔서 총 납입하셔야 되는 금액을 줄이시는 거예요. 이자 금액을 줄이시는 거죠. 그렇게 해서 금융 비용을 절약하시기 위해서 리스를 또 이용하시고요. 가장 보편적인 이유죠. 비용 처리 부분. 계산서로 간편하게 비용 처리가 가능하기 때문에 소득세 법인세에 유리하신 부분 있고요. 그 다음에 차계부를 작성하시면 연간 1,500만 원 이상의 비용 처리가 가능해진다는 점, 아주 큰 혜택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차량 교체가 자유롭다라는 부분도 굉장히 큰 혜택이죠. 할부로 자동차를 구매하신 경우에 할부 자동차를 중간에 판매를 하시게 되면은 굉장히 복잡한 과정이 발생을 하면서 손해도 많이 발생을 합니다. 차량 판매하기 위해서 이제 할부금을 다 완납을 하셔야 되고, 완납하는 과정에서 뭐 설정을 해지한다던가, 그다음에 차량을 판매하기 위해서 중고차 딜러들과 또 차량가에 대한 협의를 한다던가, 이런 복잡한 과정들이 발생을 하는데, 리스 차량 같은 경우는 저희가 승계를 알아봐 드리거든요. 그러면은 리스 계약자 명의만 변경을 하면은 간편하게 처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굉장히 장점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만기가 되셨을 때도 반납을 하거나 인수를 하거나 선택의 여지가 있죠. 그래서 차량 교체에 있어서는 리스가 훨씬 자유롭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랜드로버 설명드리기 전에 원케어 서비스를 설명드리지 않을 수가 없죠. 이것도 왜냐하면 돈이거든요. 랜드로버가 일단 고장에 대한 이슈가 과거에 좀 심각했기 때문에 랜드로버를 구입하시려는 분들은 이 부분을 반드시 짚고 넘어가셔야 됩니다. 지금도 물어보세요. 장고장 심한 거 아니냐, 고장 나면 AS 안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지금은 뭐 그런 문제는 거의 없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런 문제점들에 대한 이미지를 탈피하기 위해서 원케어 서비스라는 것을 만들었고, 원케어 서비스는 이제 크게 네 가지 정도로 정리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보증기간이 5년에 20만 킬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엄청 길죠. 그러니까 5년에 20만 킬로까지는 돈 들어갈 일이 없습니다. 수리로 인해서 보증을 다 해주기 때문에. 그리고 5년간 주요 소모품 교환과 상태 점검 서비스를 해줍니다. 5년간 주요 소모품 교환해주는 브랜드는 꽤 있죠. 뭐 BMW도 있고. 그래서 뭐 이건 큰 메리트라고 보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5년간 픽업 딜리버리 서비스를 해주겠다. 요건 굉장히 메리트입니다. 왜냐하면 AS 센터를 방문을 한다라는 거는 시간과 에너지가 굉장히 크게 소모가 됩니다. 직장에 다니시는 분들, 뭐 사업하시는 분들 시간 한번 내기 쉽지 않죠. 그래서 이 픽업 딜리버리 서비스는 굉장히 유용합니다. 근데 그 픽업 딜리버리 서비스를 5년간 해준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5년간 긴급 출동 서비스를 해주겠다. 사고나 고장이 발생했을 때 그 즉시 전국 어디서나 그 차량에 대해서 조치를 해주겠다라는 겁니다. 한마디로 고장에 대한 이슈를 이제 잠재우겠다. 강력한 의지가 보이는 부분입니다. 네, 그럼 본격적으로 프로모션에 대한 내용 전달을 해드릴 건데요. 클래스 1이라고 할 수 있는 레인지로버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비싼 브랜드죠, 랜드로버에서. 레인지로버는 SWB라고 불리는 전장 5m급의 short wheelbase와 LWB라고 불리는 전장 5.2m급의 long wheelbase 두 가지 베이스로 나눠집니다. 그리고 시트는 5시트, 7시트 이렇게 나눠지고요. 그 다음에 엔진은 디젤 모델인 D350과 가솔린 모델인 P530 530마력이죠, 가솔린은. 그리고 하이브리드 모델인 P5502, 그리고 가장 하이엔드 모델인 P615SV, 이렇게 그레이드가 나눠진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아무래도 가장 경제적으로 접근을 하신다 그러면은 350마력짜리 디젤 엔진이 달려있는 D350 Autobiography long wheelbase 5시트가 되겠죠. 차량가가 2억 3,800이고요. 지금 자사로 진행을 하시면 저금리 혜택이 있고 800만원 할인 들어갑니다. 그리고 타사로 진행하시면 6% 할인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1,430만원 지금 할인이 되고 있죠. 타사 기준으로 2억 2천만 원인데 굉장히 가격이 괜찮습니다. 레인지로버 long wheelbase 차량을 2억 2천에 구매가 가능하다라면은 요거는 뭐 괜찮습니다. 우리나라의 들어오는 SUV 중에서는 뭐 가장 하이엔드급의 차량이 레인지로버니까요. 근데 2억 2천에 구매를 하신다면은 초대형 SUV 중에서 가성비는 굉장히 괜찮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갑니다. P530 오토바이오그래피 5시트 2억 5,900에 1,550만원 할인 들어가서 2억 4,350만원짜리 이 모델. 이 모델은 이제 가솔린의 고출력을 누리시면서 long wheelbase를 타실 수 있는 그런 모델 되겠습니다. P615 SV 모델, 끝판왕 모델이죠. 차량가가 너무 비싸서요. 뭐 3억 4천이죠. 쉽게 접근은 좀 어렵겠습니다. 레인지로버 스포츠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인지로버 스포츠가 정말 대박입니다. 왜 제가 대박이라고 말씀을 드리냐면요. 일단 레인지로버 스포츠가 차량 가격 자체가 굉장히 잘 나왔어요. 일단 가격 자체가 1억 3천부터 시작을 한다라는 것 자체가 좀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지금 X5, GLE 다 지금 비슷한 가격대란 말이에요. 그쵸? 예전에는 X5와 레인지로버 스포츠가 가격 차이가 굉장히 많이 벌어졌었죠. 그런데 지금은 1,000만 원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요. X5나 GLE high grade로 가면 가격이 겹칩니다. 그리고 레인지로버 스포츠가 그전에 할인이 없었는데 지금은 할인이 있단 말이에요. 지금 타사 기준으로 600, 700인데 저희가 요거를 더 뽑을 수 있습니다. 할인을 믿고 한번 연락 주십시오. 저희가 한번 더 뽑아보겠습니다. 일단 P350 다이나믹 SE 모델이 1억 2,860. 와, 매력이 있어요. 일단 매력이 있어요. 여기서 추가적으로 더 할인이 들어간다 그러면 더 매력이 있겠죠. 그리고 P350 다이나믹 HSE 모델도 1억 3,610이면 괜찮습니다. 심지어 P400 오토바이오그래피도 가격적 메리트가 있습니다. 1억 5천이면요. 왜 이게 메리트가 있냐면 지금 X5 GLE가 너무 비싸요. 너무 가격이 올라왔어요 지금. 그거에 비하면 레인지로버 스포츠가 가격이 지금 굉장히 괜찮습니다. 한번 견적 한번 받아보십시오. GLE, X5, 레인지로버 스포츠 견적 한번 받아보시고 비교해보시고 진짜 괜찮으면 구매하시면 되고요. 별로다 그러면 X5나 GLE로 가시면 되죠. 저희가 다 취급을 하니까요. 영상 더보기란에 카톡 채널로 들어오셔서 견적 요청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레인지로버 스포츠가 난리가 났습니다. 문의가 진짜 많고요. 재고가 언제 다 빠져나갈지 몰라요. 서둘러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프로모션이 좋은 상태이기 때문에. 레인지로버 벨라입니다. 레인지로버 벨라 26년식 지금 들어와 있고요. P400 오토바이오그래피만 25년식입니다. X3급인데요. 벨라 참 애증의 차량입니다. 디자인 예쁘고 차 좋고 26년식으로 최신형인데 너무 비싸요. 그 다음에 X3가 풀 체인지가 나왔고, 그 다음에 아우디 Q5도 풀 체인지가 나왔죠 이번에. 걔네들이 가격이 너무 <laughs> 괜찮거든요. 그거에 비해 벨라는 나온 지가 오래됐고 할인을 뭐 1,000만원 1,200만원 해주긴 하지만 최종 가격이 8천이 넘어가고 아픈 손가락입니다. 레인지로버 벨라 추천드리기는 어렵습니다. 차량 등급을 생각을 했을 때 이 가격에 추천드리긴 좀 어려워요. 400마력대의 고출력으로 가신다 그러면은 1억 투자해서 뭐 진짜 난 고출력으로 가겠다 그러면 말리지는 않겠습니다. 근데 뭐 250마력짜리 차를 8,300, 이건 좀 저는 말리고 싶습니다. 할인을 떠나서요.
레인지로버 이보크입니다. 레인지로버 이보크는 경쟁 상대가 없죠. 왜냐하면요, 이런 고급 SUV 중에서 이런 컴팩트한 SUV가 없어요. 그래서 경쟁자가 없습니다. P250S 700, P250 다이나믹 SE 750, 9%대의 할인이 지금 진행 중이고요. 자사로 진행하시면 무이자 할부 가능합니다. 레인지로버 이보크 한때는 정말 인기가 많았던 차인데 지금은 조금 나온 지 오래된 모델이다 보니까 인기가 좀 사그라드는 그런 부분이 있죠. 그러나 여전히 레인지로버 이보크는 레인지로버를 좋아하시고 레인지로버 입문하시기에는 적합한 그런 차량입니다. 명차고요. 네, 디펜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디펜더는 이제 클래스 2라고 볼 수가 있죠. 가격대를 보면요. 디펜더 저는 개인적으로 정말 멋있는 것 같아요. 디펜더 130이 이제 가장 긴 모델이죠. 전장이 5.2m급이고 X7급의 길이다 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가격이 굉장히 메리트가 있습니다. 전장 대비. 물론 X7처럼 막 굉장히 쾌적하고 고속주행이 능하고 이런 차는 아니죠. 이 차는 오프로드 감성, 터프한 감성 이런 걸로 타는 차입니다. 디젤 모델인 D300 X 다이나믹 HSE 8인승 모델이에요. 25.5년식. 요 모델이 타사 기준으로 500만원 할인 들어가서요. 1억 3,477만원인데 가격 괜찮죠. 그리고 가솔린 모델인 P400 X 다이나믹 HSE 8인승 모델이 역시 500만원 할인 들어가서 1억 4,797만원인데 괜찮죠, 가격. 저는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좀 다인승 모델이 필요하시면서 터프한 감성 원하신다 그러면 디펜더 130이 굉장히 큰 대안이 될 수 있겠습니다. 디펜더의 중심 모델이죠. 디펜더 110 가장 많이 나가고 있는 모델이고요. 역시 할인은 500만원 지금 들어가고 있는데 가격 한번 보십시오. 정말 괜찮습니다, 가격이. 왜냐면요, 이 디자인과 이 등급, 전장 5m급인데 이걸 생각하면 이 정도 가격대가 말이 안 돼요, 사실은. D250X 다이나믹 SE가 1억 800이면 구매가 가능하단 말이죠. 뭐 할인을 떠나서 일단 차량 가격 자체가 굉장히 합리적으로 책정이 됐어요. D300이 1억 2,350, P300이 1억 1,130이면 구매가 가능합니다. 너무 괜찮아요, 가격이. 저는 그래서 디펜더 110을 강력하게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예전에 할인이 없었다가 100만원 뭐 이렇게밖에 없었다가 지금 500만원 이 정도 할인 들어가면 괜찮은 겁니다. 그리고 저희가 할인은 조금 더 맞춰드릴 수도 있어요. 여러 딜러사들을 비교 견적을 하기 때문에 문의 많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디펜더 90입니다. 뒷문이 없는 모델이죠. 쇼트한 느낌으로 디자인적으로 굉장히 완성도 높은 그런 차량 되겠습니다. 할인 역시 똑같이 500만원 들어가고 있고요. D250 1억 340만원, P400X가 1억 3,790만원 지금 최종 가격 나왔습니다. 실용성이 조금 손해를 보지만 멋으로 따진다 그러면 디펜더 90입니다.
디스커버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랜드로버에서는 유일한 전륜구동 베이스의 차량이죠. 상당히 합리적인 가격으로 나오고 있고요. 고급성보다는 실용성 위주의 차량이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합리적이죠. D250S 1000만원 할인 들어가서 9250이면 구매가 가능하고요. P300S 1100만원 할인 들어가서 8610이면 구매가 가능합니다. 와, 가격이 정말 메리트가 있어요. 전장 5m급의 7인승 모델이거든요. 이 차량이. 팰리세이드, 풀옵션 이런 차량들이랑 비교를 해보시면은 가격 차이가 많이 안 나요. 사실 고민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디스커버리 굉장히 괜찮은 차입니다. 실제로 보시면 디스커버리만의 우람한 그런 매력이 있어요. 안에 실내 공간 활용성 끝장나죠. 실용성적인 부분은 디스커버리 굉장히 합리적인 차량입니다. 마지막으로 디스커버리 스포츠 되겠습니다. 랜드로버에선 가장 저렴한 차량 되겠고요. P250이 680, 다이나믹 SE가 710만원, 약 9%의 할인율을 보여주고 있고요. 최종 가격은 6,860, 7,220 나왔습니다. 너무 저렴하죠. 이 정도 가격이면은 거의 뭐 국산차 가격이라서 랜드로버라는 차량을 부담 없이 한번 타보시기에 괜찮은 가격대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디스커버리 스포츠. 네, 여기까지 랜드로버 프로모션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랜드로버 프로모션이 계속 좋아지고 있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게 정답은 아닙니다. 재고량에 따라서 변동사항이 있고, 그 다음에 딜러사별로 프로모션도 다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영상 더보기란에 카톡 링크를 통해서 문의를 주시면요, 저희가 원하시는 색상 찾아서 최대 할인 맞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랜드로버만큼은 업계에서 한번 1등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문의 부탁드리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댓글 한 줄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일단